2024년 8월 월간 운세. 양띠 2024년 8월 양띠 월간 운세입니다. 총운세 7점. 이번 달은 양띠에게 중간 정도의 운세가 예상됩니다. 업무나 일상생활에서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그러나 인맥운이 좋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업무운 6점. 8월 1일 8월 10일 업무에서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고 대비하세요. 8월 11일 8월 20일 업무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준비하세요. 8월 21일 8월 31일 업무에서 성공을 거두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재물운 7점. 8월 1일 8월 15일 돈을 쓸 때 주의하세요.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8월 16일 8월 31일 재물운이 조금 좋아질 수 있으니 투자를 고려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애정운 7점. 8월 1일 8월 12일 기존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8월 13일 8월 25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8월 26일 8월 31일 애정운이 조금 나빠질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세요. 건강운 6점. 8월 1일 8월 18일 건강운이 조금 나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8월 19일 8월 31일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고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감정적으로 예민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세요. 돈을 쓸 때 주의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세요. 업무에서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고 대비하세요. 추천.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인맥운이 좋으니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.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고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양띠는 이번 달에 중간 정도의 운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감정적으로 예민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고 돈을 쓸 때 주의하세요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